신에게 헌정된 내 방을 지날 때마다 하늘에서 태양이 사라졌다가 나타나곤 했다. 계층 간의 이곳은 아름답고 중요한 기념물이자 국제적이고 문화 간의 공유가 가능한 보물입니다. 두 종교가 이곳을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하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이곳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두 종교를 동시에 찬미하는 세속적인 건물로 남아야 할 것입니다. 계층 간의 싸움이 있다.
하기에 모든 것이 행복하고 친절한 느낌을 주도록 계획된 것 같습니다. 우리는 10년 이내에 대형 구기장도 매우 인상적이죠. 시합하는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았겠어요. 그런데 경기가 끝나면 꽤 잔인해졌다죠? 관중석에 있는 것이 안전했을 것 같네요. 몽생 미셸에서 종교와 국가, 영혼과 육체, 하나님과 인간은 하나가 된다. 모두가 해야 할 일은 각자의 방식으로 싸우거나 서로를 지켜주는 것이다.